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본영어 문법편을 공부하고 있는 영어 김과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챕터 12 대명사에 대해서 진도를 나가기 전에 대략적인 내용, 개괄적인 내용을 보충 자료를 한번 훑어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강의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일단 대용이라고 하는 개념부터 알아볼 건데요. 대용. 한국말로 들어도 뭔진 대충 아시겠죠? 문장 내에서 이미 언급된 것이 문맥 안에서 다시 언급될 때, 이미 내가 탐이라는 사람을 말했는데 다시 한번 언급하고 싶을 때 그것을 그것 그대로 탐으로 그대로 되풀이하지 않고 더 간단한 요소인 he나 him 같은 것으로 대신해서 사용하는 것, 이게 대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언급된 것이 다시 언급된다 그랬죠? 이 이미 언급된 것, 이 언급된 것을 우리는 선행사라는 이름으로 부르게 됩니다. 이게 안티라고 하는 부분이 보이죠? 이게 앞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선행사라는 표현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관계대명사 언급할 때 많이 들어보셨죠? 관계대명사 절이 수식을 해주는 걸 우리가 선행사라고 불렀었습니다. 얘를 왜 선행사라고 불렀을까요? 분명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관계사절의 앞에 있으니까 선행사다라고 부르셨을 거예요. 근데 사실은 아주 엄밀하게 따져보면 그게 아닙니다. 왜 그런 거냐면 This is the house I lived in it. 이런 문장이 있었다고 칩시다. 이 두 개의 문장을 하나의 문장으로 관계대명사를 활용해서 합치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죠? 여기 나와 있는 the house와 여기 나와 있는 it이 겹치니까 it을 which로 바꿔주고 which를 관계사절을 이끄는 위치로 옮겨버립니다. 그 문장이 어떻게 되죠? This is the house which I lived in. 이러한 문장이 완성되죠. 자, 봅시다. 여기 나와 있는 it이 왜 which로 바뀌었죠? 무슨 이유로 바뀌었죠? 앞에 나와 있는 the house와 겹치니까 그런 거였죠. 그쵸? 그리고 이 관계사절 안에서 which는 현재 뭐로 사용되고 있죠? in의 목적어 자리에서 튀어나왔으니 이름부터가 목적격 관계 대명사일 거고, 여기에서부터 빠져나왔으니 얘도 일종의 in의 목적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다만 이 바뀐 버전에서는 관계사절 내부에 the house라는 존재가 사라졌으니, it이라는 존재가 사라졌으니 이 which가 가리키는 존재는 누구라고 볼 수 있어요? The house라고 볼 수 있죠.
이 둘이 원래 같은 대상을 가리키고 있어서 it을 which로 바꾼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렇게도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which는 the house라고 하는 선행사를 받아서 the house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요. 이 the house가 원래는 in의 목적어로 사용돼야 되는데 관계사절의 특성상 관계사가 관계사절을 이끄는 위치, 맨 앞 위치에 있어야 해서 which가 자리만 이동해 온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해되실까요? 말이 너무 어려울까요? 그렇다면 말이 조금 어렵다면 한 단계 더 앞으로 나가 볼게요. 우리 대용이라는 게 뭐라 그랬죠? 이미 언급된 것이 문맥 안에서 다시 언급될 때 되풀이하지 않고 더 간단한 요소로 대신해서 사용하는 거라 그랬죠. 다르게 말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대용의 가장 대표적인 걸로 대명사를 알고 있는데 이 대명사의 의미가 뭘까요? 대명사는 대용에 포함되는 거죠. 그렇다면 대명사는 지 혼자서, 자기 혼자서 의미를 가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대명사는 그 자체로는 어떠한 의미도 가지고 있지 않아요. 대명사는 의미를 다른 명사로부터 가져오는 녀석입니다. 선행사로부터 가져오는 녀석이에요. 예를 들어서 제가 him이라고 말했다고 칩시다. him이라고 하는 단어 안에는 단수다, 남자다 라는 정보는 들어있지만 그래서 얘가 누군지에 대한 의미에 대한 정보는 아무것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it도 마찬가지예요. 얘가 단수라는 수에 대한 정보, 사물이라는 정보는 들어있지만 이걸 누구를 가리키는 건지는 아무런 정보가 포함되어 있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쵸? 마찬가지입니다. 관계 대명사도 일종의 대명사이기 때문에 지 혼자서는 의미를 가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는 의미를 누구한테서 가져온다? 문장 내에 있는 다른 명사구로부터 가져온다. 오케이? 그래서 관계사절 내에서 자기 선행사의 의미를 그대로 받아가지고 사용되는 것, 이것이 관계대명사인 겁니다. 말이 너무 어렵다면 일단 그냥 지나가세요. 이해가 된다면 앞으로는 더 복잡한 관계대명사 구문들이나 더 복잡한 대용형들을 만났을 때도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쉬워지시겠지만 이게 꼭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정보는 아니니까 너무 쫄지 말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선행사라고 하는 건 관계대명사한테만 쓰는 게 아니라 어떨 때도 쓰는 거다? 대용을 할 때는 항상 쓰는 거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인칭대명사 I, my, me, mine 같은 걸 쓸 때도 선행사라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얘가 받아주는 표현을 우리는 선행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대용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대명사, 그 중에서도 인칭 대명사라고 했으니 인칭 대명사가 어떤 식으로 대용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주구장창 설명드렸던 명사구의 구조부터 볼게요. 저는 선형적으로 맨날 뭐라고 설명드렸냐면 명사구의 구조를 한, 수, 명, 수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명사구의 구조는 정해져 있는데 한정사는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지난 챕터에서 명사구와 관사에 대해서 배웠으니까 만약에 가산 단수 명사라면, 단수 가산 명사라면 한정사를 반드시 가져와야겠죠. 그 외에는 한정사가 필수로 나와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이런 식으로 한정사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형용사적 수식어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형용사적 수식어가 뒤에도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었죠. 이 교재에서도 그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명사구의 구조는요, 한정사, 형용사적 수식어, 명사, 전 후치 수식어, 형용사적 수식어 이렇게 되어 있다고 제가 말씀드린 구조랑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 그쵸? 그쵸? 자, 그래서 이 명사구의 구조를 왜 설명을 드렸느냐. 제가 지난 시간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우리가 품사, 명, 동, 형, 부에 대해서 배우는 이유는 주, 동, 목, 보 각 문장 성분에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보기 위해서 배우는 거라 그랬죠. 그래서 명사는 주, 목, 보 자리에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그러고 나서 제가 다시 한번 뭐라고 설명했냐면, 사실은 명사라고 하는 단어 한 개가 주어 자리를 차지하는 게 아니고 명사, 명사, 구가 문장 성분으로 쓰이는 거라 그랬잖아요. 즉 우리가 편의상 거리 주어다 이런 표현을 쓰긴 하지만 엄밀하게 얘가 주어로 사용됐다는 표현은 틀린 거고 명사구 전체가 주어로 사용되었다고 말하는 것이 더 옳은 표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이 부분을 왜 강조하고 있냐면 이 명사구 전체가 뭐로 사용된다고요? 주어로 사용된다고요. 그렇다면 주어 자리에 나와 있는 이 에이미도 명사 단어 하나라고 봐야 되나요? 명사구로 봐야 되나요? 명사구로 봐야겠죠. 그리고 이 she라고 하는 인칭 대명사는 누구를 대용하고 있죠? 에이미라고 하는 명사구 전체를 대용하고 있죠. 즉 인칭 대명사가 대신하는 존재는 누구다? 명사구 전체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아, 선생님 갑자기 명사구니 뭐니 이런 거를 왜 갑자기 가르치시는 겁니까? 왜냐면요, 대명사 파트에서 문법 문제로 나올 만한 포인트는 몇 개 없습니다. 몇 개 없고 그것들만 연습하면 되는데, 이번 시간에 교재를 통해서 공부하면서 중간 명사구 대용 표현에 대해서 설명드릴 예정이기 때문이에요. 중간 명사구란 건 무엇이냐? 여기 보시면 큰 명사구가 있고요. 큰 명사구가 있고요. 그 아래 명사구가 조그맣게 더 들어있죠. 이렇게 명사구 전체가 아닌데 그 안에서 조그만 명사구를 형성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중, 간, 명, 사, 구라고 부릅니다.
이 중간 명사구를 대신할 수 있는 표현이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that이고 하나는 one입니다. 이걸 왜 배워야 되느냐? 얘는 토익 시험에서는 아주 빈출이 되고요. 공시에서는 작게 빈출이 되고 임용에서는 아주 빈출이 되는 재밌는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편입에서도 종종 출제가 되고요. 오케이? 중학교나 수능 문제에서는 솔직하게 잘 나온다고 보기 어렵지만 그 이상 단계 문법을 조금 더 치밀하게 물어보는 시험에서는 종종 물어보는 개념이기 때문에 수험적인 포인트와 이론적인 포인트를 다시 한번 짚어드리고자 이 내용을 넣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아무튼 일반적인 대명사는, 일반적인 인칭 대명사는 뭐를 대신한다? 명사구 전체를 대신하는 것이다. 됐죠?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주요 대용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명사구를 대신하는 녀석들, 중간 명사구를 대신하는 녀석들, 부사구나 형용사구, 중간 동사구, 절을 대신하는 녀석들, 이렇게 제가 좀 나눠놨거든요. 여러분들이 이걸 다 보실 필요는 없지만 아, 이런 것들도 일종의 대신하는 표현, 대용하는 표현으로 쓰일 수 있는 것들이었구나 라는 것 정도만 느끼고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제가 페이지를 적어놨습니다. 이 페이지가 뭘까요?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교재 본영어 문법편의 페이지 넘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표를 쭉 보다가 인칭대명사에 대해서 좀 궁금해. 그러면 158페이지를 펴서 먼저 교재를 한번 읽어보셔도 되겠고요. 아니면 강의를 전부 다 들은 다음이라면 강의 복습차 이 주요 대용형들을 한번 쭉 훑어보고 아, 잠깐, 나 이 내용 잘 기억 안 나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시면 다시 한번 158쪽을 펴가지고 읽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공부를 하실 때 활용할 수 있는 일종의 인덱스로 제공해드린 자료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여기에서 제가 교재에서 깊게 다루지 않을 것 같은 내용들을 간단간단하게만 설명드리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인칭 대명사입니다. 비인칭 대명사. 인칭 대명사랑 꼴이 똑같습니다. you나 one 같은 표현을 사용하는데요. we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녀석들이 진짜 사람 누군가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 그냥 people in general 이라고 부르거든요. 일반인을 지시하는 경우, 그냥 모두들, 사람들은 이런 의미로 일반인을 지시하는 경우에는 impersonal pronoun이라고 해가지고 비인칭 대명사로 분류합니다. 이렇게 분류해 놓은 중고등학교 교재 저 한 번도 못 봤으니까 이 명칭에 집착하지 마시고 아무튼 you나 one 같은 표현들이 그냥 일반인들을 가리킬 수 있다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재귀대명사입니다. 재귀대명사는 뭐뭐 셀프, 뭐뭐 selves라고 붙어있는 녀석들이고요. 이 녀석들은 재귀용법과 강조용법 두 가지 용법으로 사용될 수 있는데 재귀용법은 명사류로 사용이 됩니다. 즉 목적어 자리에 등장할 수 있는 녀석이고요. 재귀대명사와 상호대명사는 공통적으로 주어 자리에는 등장할 수 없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재미있는 녀석들입니다. 하나 더. 아까 대명사는 뭐라 그랬죠?
무언가를 대용하는 표현이다 보니 지 혼자서는 그 어떠한 의미도 가지고 있지 않고 앞에 나온 명사구나 동사구 같은 것으로부터 의미를 가져오는 것이라 그랬죠. 선행사로부터 의미를 가져오는 녀석이라 그랬잖아요. 재귀대명사와 상호대명사는 반드시 같은 절 혹은 같은 준동사구 안에서 선행사를 가지고 있어야 하는 녀석입니다. 이거는 뭐 깊게 들어가진 않을 거니까 대충 이 정도만 설명드리는 걸로 하고요. 강조용법은요, 뭐 그 자체로 그 스스로 이 정도로 의미가 번역이 되는 건데 부사류로 사용이 됩니다. 부사류로 사용이 된다는 게 뭐죠? 품사 중에서 부사는 주요한 필수 문장 성분으로 쓰여 안 쓰여요? 안 쓰이죠. 즉 문장에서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녀석으로 사용이 된다. 다르게 말해볼까요? 명사류가 아니니까 주, 목, 보 자리에 사용이 되지 않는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됐죠? 넘어가겠습니다. 지시대명사 that, those, this, this, such 이런 것들인데 이런 것들은 나중에 보시면 되겠고 전자, 후자를 가리킬 때 사용하는 표현으로도 사용된다 정도만 아 이런 것도 있나 보다 하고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부정대명사는 교재에서 워낙에 페이지를 여러 페이지를 할당하다 보니 여기선 설명하지 않도록 하겠고요. 관계사 같은 경우에도 일종의 명사구를 대용하는 표현이라고 볼 수 있으므로 나열을 해두었습니다. 그 다음 중간 명사구라고 되어 있는데요. 중간 명사구를 대용하는 표현 that 같은 경우에는 보통 토익에서 많이 물어보고요. 얘는요, 비교 대상을 일치시킬 때 주로 물어보게 됩니다. 무슨 뜻이냐? 예를 들어서 자동차, 한국의 자동차가 더 bigger, 큽니다. 뭐보다? Than 일본. 이렇게 쓰면 돼요, 안 돼요? 한국의 자동차는 더 큽니다. 일본보다. 한국말로 했을 때 말이 되는 것 같죠. 그런데 잘 보세요. 우리가 지금 비교하고 있는 건 누구랑 누구예요? 자동차와 자동차죠. 한국의 자동차와 일본의 자동차를 비교하는 거지 한국의 자동차와 일본을 비교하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비교 대상을 일치시켜줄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the car in Korea is bigger, the cars in Korea are bigger than the cars in Japan 이라고 쓰기 뭐하니까 이 자동차 대신에 that이나 those 같은 표현을 사용을 해주는 겁니다. That in Japan, those in Japan 이런 표현들을 사용해 주는 거예요. 단수를 받아준다면 that이고요. 복수로 사용된다면 those가 되겠죠.
오케이? 오케이? 비교 대상을 일치시킬 때 종종 사용이 되는데, 자, 제가 중간 명사구라고 해놓고 지금 that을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걸 왜 중간 명사구를 대용하는 표현으로 보느냐? 여기 볼까요? 명사구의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보니 보세요. 후치 수식어는 중간 명사구를 수식하는 녀석으로 되어 있죠. 즉 중간 명사구는 이렇게 앞부분까지라는 겁니다. 앞부분까지. 그래서 후치 수식어를 달고 오는 경우에는 이 중간 명사구 전체를 that이나 those로 바꿔서 이렇게 수식을 해주게 됩니다. 한번 볼까요? 문법 설명도 the 플러스 명사가 후치 수식어를 수반할 때 that이나 those로 대용한다라고 되어 있죠. 오케이? 이해됐습니까? one 같은 경우에는 문법적으로 설명하려고 하면 너무 길어요. 그래서 그냥 아, 얘는 중간 명사구를 수식하나 보다 라고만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중간 명사구를 수식한다는 게 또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는지도 보겠습니다. 이 수형도에서는 잘 드러나지 않지만 중간 명사구가 여기 안에서도 몇 개 더 이렇게 쪼개질 수가 있거든요. 자, 명사구 전체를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 명사구는 뭐까지 포괄하고 있는 녀석이죠? 한정사나 형용사와 같은 전치 수식어구도 포함을 하고요. 후치 수식어구도 포함하는 겁니다. 즉 명사구라고 하는 녀석은요. 가장 큰 명사구는, 전체 명사구는 추가적인 수식어를 가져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어떤 형용사로부터도 수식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명사구를 대신하는 표현인 인칭 대명사는 별도의 수식어를 더 가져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Beautiful we, beautiful he, beautiful she 이런 표현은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왜? 인칭 대명사는 명사구 전체를 받아주는 건데 명사구 전체는 기본적으로 수식어까지 모두 포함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수식어가 더 이상 들어갈 자리가 남아있질 않다. 인칭 대명사는 그래서 추가적인 수식어를 가져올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one은 중간 명사구를 대용해 줄 수 있다 그랬죠. 중간 명사구는 그렇다면 뭘 가질 수가 있을까? 수식어를 가질 수 있겠죠. 즉 one은 대명사임에도 불구하고 수식어를 추가적으로 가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되셨죠? 이건 추가적인 문법 규칙인 거고, 아무튼 one이라고 하는 녀석은 that보다는 사실은 인칭 대명사랑 비교가 되는 거고요. 임용에서는 이 인칭 대명사의 결정적인 차이가 뭐다? one은 수식어를 가져올 수가 있고 인칭 대명사는 수식어를 가져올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는 토익에서, 이렇게는 임용에서 주로 구분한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 부사구입니다. 부사구 같은 경우에는요. 자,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전치사구를 제가 부사류라고 보통 부르지 부사구라고는 안 부르잖아요. 왜? 땡땡구는 그 녀석이 가지고 있는 주요한 단어, 핵어의 품사가 뭐냐에 따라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 전치사구는 전치사를 핵으로 가지고 있는 구란 말이에요. 즉 전치사구는 부사류, 형용사류로 사용될 수는 있어도 부사구, 형용사구로 사용된다고 말하면 사실은 말이 안 맞는 거라고요. 오케이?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아무튼 우리가 장소 표현에 대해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전치사구가 아닌 장소 부사어를 떠올리시기가 쉬우신가요? 시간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딱히 떠오르는 게 있으신가요? 별로 없으시죠. 전치사구이거나 명사구가 부사류로 사용되는 경우밖에 없을 겁니다. 그쵸? 부사는 사실상 얘네들밖에 없어요. 신실하게, 진실되게 부사로서 장소나 시간을 나타내는 녀석들은 얘네들, 그리고 제가 생각해내지 못한 플러스 알파 몇 개 정도밖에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거의 다 전치사 구의 형태로 사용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오케이? 아무튼 근데 here이나 there 같은 녀석들은 뭐 직시적으로 실제 화자가 뭐 가리키고 있는 거 있죠. finger pointing하고 있는, 손가락질하고 있는 그 장소를 나타내거나 아니면 이미 문맥상에서 언급되어 있는 선행사가 존재하고 있는 그 부분을 가리키는 녀석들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형용사구 같은 경우에는 여기 which가 나와 있죠. 이 which가 여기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랑 여기도 나와 있습니다. 제가 비제한적 관계사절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서 표 같은 걸 하나 붙여가지고 교재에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비제한적 관계사절로서 which가 이끄는 절은 명사구나 아니면 절 전체를 수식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배우게 되는데 사실은 절이나 명사뿐만 아니라 형용사구, 중간동사구, 절도 대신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관계사 파트에서 제가 표까지 전부 다 교재에 첨부해가지고 영상으로 보여드렸기 때문에 더 이상 길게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그 외에도 중간 동사구를 대신해주는 표현들이 있는데요. 중간 동사구라는 거는 간단하게 생각해서 조동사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조동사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을 대신하는 게 이 중간 동사구 대용 표현들이다. 근데 아무튼 이 녀석들을 구분하는 건 그 어떤 시험에서도 제대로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깊게 다루진 않을 거고요. Do, do so, do it, do that 얘네들이 살짝씩 다른 용법으로 사용된다 정도만 기억하시고 지나가시면 되겠고, 절을 대신하는 표현으로 so나 not 같은 거 이것도 그냥 한번 눈으로 쓱 훑어보시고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용의 개념과 명사구의 구조와 인칭 대명사의 대용의 방식, 그리고 중간 명사구의 중요성과 중간 명사구를 대신하는 표현들을 위주로 해서 주요 대용형들까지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챕터 12 Pronouns 부분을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고요. 어쩌면 문법 문제로 낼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평소에 제대로 깊게 공부하지 않았을 법한 내용들을 조금 긁어내서 설명하는 그런 강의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번 시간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